꾸미고 보내 꾸미고 치워 멋이 하나도 없습니다. 어우 씨. 야, 뭐야 이게. 163에 50kg 08년생 볼게. 아, 자, 요거 봤을 때 보면은 아쉬운 건 안에 입은 티셔츠. 티가 너무 후질근하잖아. 지금 이 이거 자판기보다 안 예뻐. 그죠? 옷 좋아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진짜 그래 보여요. 옷을 좀 어느 정도는 좋아하고 꾸미고 난 다음에 뭔가를 물어봐야지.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예. 이건 도대체 그 잘못 찍힌, 약간 그 잘못 찍힌 사진들. 가끔 자기 핸드폰 보면은 좀 뭔가 미스테리한 사진들이 있어. 갑자기 막 나도 잘못 찍었던 사진들. 그런 느낌이라서 좀 더 옷을 더 좋아하고 사랑하고 많이 구매하고 해야 됩니다. 고등학교 3학년 180에 71kg입니다. 평평 부탁드릴게요. 일단은 체크 슬림원 반스에다가 위에는 좀 지브라 이런 패턴 셔츠 위에다가 이렇게 또 망사 조끼에다가 스투시 또 비니에다가 헤드셋에다가 또 밑에 바지는 호랑이가 아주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했어요. 굉장히 독특하게 입었는데 좀 볼게요. 요건 또 이렇게 평범하게 입었고, 요건 또 특이하게 입고, 요런 거 보면 또 뭔가 본인이 좀 잘 꾸미는 것 같긴 한데 옷에 관심은 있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마지막 무드가 제일 낫던 것 같아요. 바지의 어떤 기장감이나 전체적인 무드가 블랙을 깔아줘 바지에 포인트를 준 거잖아요. 그쵸? 요런 식으로 좀 포인트를 하나만 두는 그런 느낌으로. 성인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는 꾸며서 본인의 색깔을 좀 보이는 반면에 나이가 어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대충 너무 막 입어버리는 느낌? 아니 이 친구는 좀 사라지고 있는 건가요? 발목이랑 갈비뼈 쪽이 좀 사라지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초4 여자입니다. 초사 여학생인데 키가 작다 보니까 옷을 사러 갈 또 잘 안 맞고 아동 사이즈 많이 작네 애매하게 최대한 이쁘게 입으려고 하는데 너무 이상한가 고민이 드네요. 꾸미고 보내 꾸미고 치워 손가락이 3개인 줄 알겠어. 뭐야? 아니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야? 아니 손가락이 어떻게 된 거야? 아 여기 여기가 이렇게 된 거구나. 붙었구나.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거구나. 깜짝 놀랐네. 아, 근데 친구 그리고 얘 꾸며야지. 하나도 안 꾸몄는데 이렇게 하면은 내가 봐줄 수가 없어요. 본인이 꾸미고 보내주세요. 페피 가능할까요? 인스타 뭐하고 중3입니다. Dior oblique 컨버스에다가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엄청나게 큰 와이드 팬츠에다가 밑에 포인트 들어간 반팔티를 엄청 또 오버하게 입었고, 딱 봐도 멋이 하나도 없습니다. 이것도 지금 보면은 블레이저가 반팔 블레이저인지 모르겠죠. 너무 걷어 입었고 뭔가 본인이 굉장히 멋있다고 착각을 하는 패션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어우 쉣. 아니 무슨 런스타에다가 배트맨 양말을 이렇게 보여주면서 신었어. 걷다 조거 팬츠에다 흰 티에다가 지금 또 레더 자켓을 입었는데 다리는 왜 벗고 뭐 스우파야? 어? 왜 이래? 다리 왜 자꾸 벌리고 찍는 건지 모르겠는데.
야, 뭐야 이게. 너무 없어 보인다 진짜. 어? 클러치는 왜 두는 거야 여기다가. 내가 제일 싫어하는 패션 중에 하나야. 엄청 큰 오버핏 긴팔티 롱 슬리브에다가 큰 반팔 셔츠에 레이어드하고 짧은 반바지에다가 클러치 들고. 이 소심한 거 뭐야? 어? 옷은 되게 스트리트하고 되게 공격적으로 입어놓고 사진은 왜 이렇게. 내가 봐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친구는 일단 너무 겉멋이 많이 들어가 있어. 옷에 관심 되게 많고 꾸미는 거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일단 그냥 너무 겉멋이 많이 들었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잘 어울리게 입어야지 이거보다는 남들한테 딱 보여주는 걸 더 너무 신경 쓰는 느낌? 그러다 보면 좀 놓치거든요, 중요한 부분들을. 전체적으로 좀 본인이 입고자 하는 무드를 좀 다시 좀 잘 생각을 해봐. 너무 막 나 이렇게 입었으니까 멋있어, 아, 나 멋있어 멋있어 막 이런 거만 하지 말고. 그리고 보니까 너가 신발이 너무 없어. 신발을 좀 사. 옷에 비해 신발이 없으면 안 되거든. 너는 다른 무드의 다른 감성의 옷을 입으면서도 같은 신발을 신어주잖아. 그러면은 다 완성되지가 못해. 그리고 요러고 다니면은 진짜 너 내가 얼굴 외웠다. 바로 클러치백 뺐을 거야. 마지막은 너무 괜찮아. 괜찮은데 뭐 이렇게 길러서 가르마도 해도 될 것 같고 나쁘지 않아. 요 마지막 같은 경우는 괜찮아. 패평 부탁해요. 12녀 155에 37kg입니다. 밑에 슬림 핏 조거 팬츠입니다. 본인의 팬츠보다는 배꼽이 더 잘 보입니다. 네. 이쁘죠? 네, 배경이 예쁘네요. 본인은 지금 보니까 바지가 거의 뭐 휴지예요, 휴지. 너무 오래 입은 바지 같고 기장도 안 맞습니다. 본인만 어떠면 굉장히 좋은 어떤 배경화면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. 이게 좀 아쉬운 건데 항상 이제 어린 친구들의 좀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이런 바지들이 너무 잘 어울리고 피지컬도 괜찮고 좋은데 너무 올드한 스타일의 조거 팬츠다. 청원단의 조거 팬츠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올드한 스타일이잖아. 그게 좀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. 만 13세 중학교 1학년 171 56kg 패피 부탁드려요. 봐봐. 지금 너무 너무 멋이 없다고 친구야. 너무 멋에 심취해 있어. 아, 난 멋있어. 나는 진짜 난 지금 최고의 모델이야. 막 스타일링 한 게 좀 너무 안 맞죠. 지금 딱 봐도 야, 거의 뭐 뮤직비디오에 지금 이별한 남자 주인공 느낌이야. 느낌은 좋은데 그래도 그래도 여기 안경 쓴 거 좋다고 얘기하는데 What the fuck, that 누구야? 아니지, 왜 이래? 너무 없어 보이잖아 갑자기 사람이. 표정은 왜 이래? 아, 여기까지 한번 나 솔직히 이 친구 좀 세련된 느낌으로 옷을 입는 거야. 왜냐면 후드의 프린팅이랑 신발의 어떤 컬러감이 좀 맞아 뭔가. 그래서 이런 안경까지 써줘가지고 친구가 굉장히 센스가 있네 했는데 이건 뭐야? 이거 너무 이상하잖아. 티가 거의 뭐 명치까지 떨어져 그냥 늘어나게 했어 친구. <laughs> 이 아수라백작 스타일은 야, 미치겠네.
아니야, 이런 식으로 입으면 안 되지. 넌 진짜 판도라 있었으면 바로 들어갔어 지금 진짜. 지금 점점 계속 퇴화하잖아. 근데 이렇게 해봐 친구. 팁을 줄게. 이 청자켓을 입고 이 청자켓을 어떻게 입는지, 남들은 어떻게 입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봐봐. 라이더 자켓이면 라이더 자켓에 스타일링 하는 거를 많이 생각을 해봐야 돼. 라이더 자켓 슬랙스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이고, 라이더 자켓에 블랙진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이고, 조거 팬츠 입을 때 어떤 느낌이고, 그런 느낌들을 많이 알아가야 되는 거고, 그 라이더 자켓 같은 것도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남자분들은 특히 라이더 자켓 입으면 어깨가 좁아 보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한 사이즈나 반 사이즈 크게 가져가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본인은 라이더 자켓을 지금 입은 것보다는 좀 더 한 사이즈 큰 거로 가져가야 좋습니다. 알겠죠? 이것도 지금 보면 블레이저에다가 지금 일자 슬랙스잖아. 신발이 너무 믹스 매치야. 요거는 본인이 아직 감당할 수 있는 스타일링이 아니라고 좀 봅니다. 이 사진 개웃기네. 뭐요? 왜요? 어? 이런 느낌이야. 차라리 이런 느낌이 훨씬 나. 본인 의도한 건 아니지만 후드티와 신발의 어떤 컬러나 어떤 이런 것들이 맞아 떨어졌다. 요거도 그냥 안에 흰 티를 깔끔하게 갖고 가고 안경 썼다면 훨씬 더 예쁘고, 요것도 지금 카디건에 포인트를 줄 건지 바지에 포인트를 줄 건지 하나 정해야 돼요. 차라리 이 카디건을 벗는 게 훨씬 더 예쁘겠죠. 근데 이런 관심이 있는 건 좋으니까 조금 더 전체적인 느낌을 봐라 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 정도 하고 카톡으로 넘어갑시다.